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이아제이입니다. 어, 제가 발성 세미나랑 그리고, 음, 마스터 클래스도 하고 여행도 좀 하고 한다고 영국에 다녀왔어요. 그리고 제가 수업을 해주기도 해줘야 되고 받기도 받아야 되고 이런 상황에서 영국에 또 가게 돼서 미리 영국에 가 있는 동안 해야 되는 그 수업들을 당겨서 한다고 스케줄을 엄청나게 어마무시하게 정말 소화를 했어야만 했어요. 그래서 사실 몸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 상태에서 영국에 갔었고, 영국에 이제 런던에 갔었는데 런던이 정말 지하철이 최악이더라고요. 그 바깥이랑, 어, 지하랑 온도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고 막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너무 이렇게 이동 중에 몸을 혹사를 그렇게 시키니까 바로 또 감기가 왔어요. 그래서 좀 몸도 많이 아팠었고 그 상태로 또 독일에 와서 <laughs> 제가 캐리어를 끌고 일을 하러 갔거든요. 정말 살인적인 스케줄을 또 보내고 그러고 나서 일주일 뒤에 또 콘서트까지 있었어요. 그래서 음, 이 모든 스케줄을 감당하느라 제 몸이 너무 힘들어해서, 음, 다른 좀 영상들을, 어, 아껴두고 있다가 최근에 또 영국 갔다 온 거 브이로그 영상으로 이제 만들어서 올리고, 그리고 오늘 드디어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또 댓글도 보고 좀 보내주신 메일도 보고 그러면서 답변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하고 필요한 얘기들 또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말할 때 목소리가 진짜 이쁘시네요 하시는데, 어, 네, 이 소리는 제가 항상 어딜 가나 듣는 얘기인데 들을 때마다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Love Girls Day라는 분께서 남겨주신 건데, 천천히 이렇게 숨을 빼는 연습을 하는데 숨을 빼면서 가슴이 점점 답답해지는데 잘못 연습을 하고 있는 걸까요? 이렇게 물으셨어요. 근데 이렇게 빼면은 공기가 나가잖아요. 공기가 나가면서, 어, 공기를 마신 상태는 이렇게 팽창이 되는 상태인데 그 상태가 이제 다시 수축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당연히 이런 식으로 좀 무리를 해서 이렇게 다 빼는 느낌으로 이제 도달할수록 가슴이 답답해지는 느낌이 충분히 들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어요. 추-, 숨을 이제 충분히 마시고 이렇게 숨을 뺄 때 어, 머리가 핑 돌 때까지는 하지 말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빼는 동안에는 숨을 마시지 않잖아요, 저희가 다시. 그래서 뇌에 산소가 공급이 안 돼요. 사람이 뇌에 산소가 공급이 안 되면은 이게 어지러움이 발생, 어지러운 현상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음, 너무 이거를 무리해서 한다거나 몸 상태가 안 좋은 날까지 하시다 보면은, 어, 좀 건강에 오히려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이 얘기는 제가 예전에 해드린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슴이 답답하고 이거는 충분히 좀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단지 머리가 막 핑 돌게끔 이렇게 어지럽다면은 그 정도까지는 하지 마시고, 또 컨디션 안 좋은 날도 되도록이면은 이거는 하지 않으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어떤 분이 또 발음 때문에 또 문의를 하셨는데요. 발음이 정말 노래할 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거는 음, 아무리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발음이 노래할 때 정말 중요하고 고음에 도달을 하게 만드냐 못하느냐를 거의 결정짓는 것도 발음이 또 차지하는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호흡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서, 어, 발음이 안 좋아도 발음으로 인해서 문제가 있는데도 그 고음에 도달하기도 합니다. 근데 더 편안하게 멋있게 세련되게 도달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또 발음이 하는 역할이죠. 그래서 발음에 대해서도 제가 앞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는 중에 있고요. 리을 발음 안 되는 분 예전에 제가 한번 또 코멘트를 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지읒 발음과 시옷 발음이라고 어, 이렇게 문의를 주셨는데, 지 할 때 지, 혀의 포인트, 그러니까 혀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즈, 스 이렇게 할 때, 어, 내 혀가 어떻게 되고 치아가 어떤 상태에 있고 이거를 좀 반복적으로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확한 위치를 일단 포지션을 딱 기억을 해놓고 죄송합니다. 혹은 뭐 사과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laughs> 어, 왜 죄송합니다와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말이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읒이 들어가고 시읒이 들어간 사과 이런 것도 사과 안 되는데 막 사과 사과 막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이미 그 발음이 안 되니까 저한테 이런 이제 문의를 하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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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사, 소, 주 막 이렇게 굉장히 정성스럽게 확실한 그 포지션을 기억을 해서 천천히 계속 그 발음을 반복적으로 내주세요. 사 있고 뭐 소 있고 서 있고 쇠 있고 여러 가지 모음을 시읒이라는 자음과 지읒이라는 이제 자음에 갖다 붙이면서 훈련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음절 단위로 연습을 하세요. 정말 발음이 안 되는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컴-, 컴플렉스를 끔찍하게 가지고 있어요. 제가 또 교육을 해봐서 아는데 발음이 이상해서 사람들에게 어눌하다라는 평가를 받게 되고 사회생활 하는데도 문제가 많이 생기고 학교생활 하는데도 문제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발음에 대해서는 저도 코치를 굉장히 세심하게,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꼼꼼하게 하는 편인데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음절 단위로 연습을 하시고요. 그러면서 뭐 사과, 소리 이렇게 이제 하나의 단어를 또 이렇게 얘기를 해보는 거죠. 근데 절대적으로 지읒 발음, 시옷 발음이 들어간 그 음절을 얘기할 때는 그냥 소리 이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어차피 안 나는데 빨리 하시지 마시고 아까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스, 즈 이렇게 했을 때 내 혀가 어디에 붙어 있고 이 치아의 위치가 어떤 식으로 지금, 어, 되어 있는지 혀의 움직임과 치아의 그런 위치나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기억을 반복해서 하고 난 후에 천천히 이런 식으로 연습을 꼭 하세요. 그러면 무조건 개선됩니다. 리을 발음도 마찬가지고요. 어, 시옷 발음을 나게 하는 조건을 딱 갖춘 상태로 해야 돼요. 갖추지 않고 소리부터 내니까 그 발음이 안 나는 거거든요. 항상 뭔가 갖춰놓고 해야지 갖춰놓지 않은 상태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당연히 안 돼요. 이거는 모든 것에 있어서 이치와도 같고 법칙과도 같은 건데, 그러니까 이 순리를 거슬러서 뭔가 정확한 포지션, 시옷 발음을 나게 만드는, 어, 치아의 구조나 혀의 위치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지 않은 상태에서 소리를 내기 때문에 그 발음이 안 나는 거거든요. 못 하시는 게 아니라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소리를 먼저 내는 거예요. 시옷 발음을 내기 위한 치아의 위치, 혀의 위치 이런 것들을 갖춰놓고서 소리를 내야지 그 발음이 나요.
아시겠죠? 이렇게 연습하면은 나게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리고 소리 보내면, 음, checking 해주시나요? 이런 또 댓글도 많이 남기시는데 일단 다이아제이 티비 지메일로 구글 메일로 보내주세요. 근데 지금 메일이 <laughs> 엄청 많이 쌓였기 때문에 언제 제가 코칭을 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뭐 정 급하다 하시면 돈을 내고 온라인 수업을 들으시길 바랄게요. 어, 저도 너무 많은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뭔가 무료로 코칭을 해드리고 이런 부분에는 한계가 있어요. 당연히 여러분들도 이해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다음 질문 또 읽어볼게요. 자, 너무 심한 허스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도 있습니다. 허스키 목소리가 갖고 싶어서 그런 목소리를 막 따라하다가 그런 목소리를 또 가지게 되는 사람도 있는데 의도적으로 그렇게 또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뭔가 잘못된 발성으로 인해서 허스키를 또 얻은 사람들은 충분히 그걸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요. 여자 같은 경우는 특히나 허스키 가지고 있으면은 음, 남자 목소리 같다라는 오해를 또 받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허스키 목소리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들어서 굉장히 이상한 목소리로 완벽하게 변질이 돼요. 그래서 허스키는 반드시 교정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중생이에요. 허스키하다고 얘기도 자주 듣는 편이고 제 목소리를 녹음해서 들어보면 쉰소리가 약간 나고 남자 목소리 같다라는 소리도 들었다라고 역시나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일 쉽게 허스키를 빠르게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자들 같은 경우나, 그리고 사람은 평생 죽을 때까지 말을 하면서 살아가는 존재고, 그리고 요즘에는 특히나 방송 쪽으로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죠. 뭐 비단 티비에 나오는 그런 방송뿐만 아니라 이런 유튜브의 개념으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시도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허스키한 목소리보다는 아무래도 좀 집중을 사람들이 잘 할 수 있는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게 또 하나의, 음, 이런 인터넷 방송이나 꼭 인터넷상이 아니더라도 사람들과 또 대화할 때도 하나의 큰 이게 이점이 되잖아요, 분명하게. 그래서, 음, 허스키 목소리보다는 또렷하고 깨끗한 목소리를 가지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빠르게 허스키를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치면은 허스키는 대부분 자기가 가지고 있는 톤보다 낮은 톤을 사용을 할 때 생기게 되어 있어요. 목소리가 잠긴다라고 표현을 하죠. 목소리를 이렇게 좀 낮게 사용을 하다 보면은 목소리가 잠기면서 자연스럽게 쉰소리나, 어, 좀 거친 소리가 같이 섞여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어, 어느 정도 목소리의 톤을 조금만 높여도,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저도 이렇게 잠긴 목소리가 나잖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안 되잖아요. 항상 제가 뭐 사람들 앞에서 얘기를 하고 이래야 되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되겠죠. 바로 이렇게 얘기하면 소리가 낮아지면서 차분해지는 목소리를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근데 이렇게만 얘기를 해서는 저도 힘들고 듣는 사람도 힘들겠죠. 가끔씩은 이런 목소리를 필요에 따라서 사용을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목소리를 잠기게 톤을 이렇게 다운을 시키면 곧바로 허스키가 생기면서 목에 자극이 바로 생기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톤을 이렇게 높이잖아요. 더 높이면 사실 더 높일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목소리 톤만 조금 높여도, 어, 바람 빠지는 그런 소리, 허스키한 소리는 바로 즉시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목소리 톤을 좀 높여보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네요. 또 어떤 분이 물으셨습니다. 어, 영어 회화 공부하는데요. 외국인처럼 입모양을 크게 하라는데 그럼 영어 회화 할 땐 복식호흡을 못 하나요? 근데 외국인이 입을 막 크게 벌리나요? 그거는 사람에 따라 저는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외국인처럼 입모양을 크게 벌려라 이런 얘기를 한, 어, 분도 어떤 분인지 궁금한데요. 아무튼 외국인이라고 다 입모양 크게 벌리는 거 아니고요. 그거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습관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요. 모든 언어를 사용을 할 때요, 복식호흡 다 쓸 수 있습니다. 영어 같은 경우는 특히나 발음이 훨씬 쉬워요. 오히려 한국어 같은 경우가 자음이 굉장히 많고 받침이 너무 많기 때문에 뭔가 복식호흡을 하다가 더 끊어지는 현상이 나타났으면 나타났지, 사실은 영어가 복식호흡이랑 연결해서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언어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영어로도 복식호흡을 연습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왜 안 되겠어요? 영어 회화 할 때 복식호흡 충분히 더 잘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모양 제가 예전에 얘기했습니다. 제가 막 입을 쩍쩍 벌리면서 얘기하지 않는데도 큰 소리 나잖아요. 그쵸? 어, 그리고 노래 잘하는 사람들도, 어, 정말 최고음이 아니고서는 입을 많이 안 벌려요. 진짜 노래 잘하는 사람들은요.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입을 막, 막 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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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벌리려고 하지 않으시기를 오히려 추천을 드려요. 입안 공간을 어느 정도 확장을 시키는 거지, 여기 입 끝을 막 이렇게 쩍쩍 벌리면서 얘기를 하거나 노래를 하면은 오히려 상대방에게 혐오감을 줄 수 있어요. 정말 높은 고음을 부를 때는 입을 벌려야만 하지만 뭐 중저음 같은 경우는 입을 크게 벌릴 이유가 없습니다. 감정적으로 막 터져 나오는 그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순간적으로 그렇게 사용할 수 있지만 말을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근데 이런 때까지 입을 막 이렇게 크게 벌릴 필요는 없어요. 정확한 포지션, 아까 앞에서, 어, 얘기를 한 부분이지만 그냥 여기서 갖춰줘야 하는 그 조건만 딱 갖춰주면 돼요. 그거보다 막 무리하게 크게 움직인다거나 그리고 적게 움직인다거나 이럴 경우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지, 정확한 포지션을 가지고 발음을 내주면은 그 발음은 다 또렷하게 정확하게 나요. 그러면서 복식호흡은 언어에 항상 적용을 시켜야만 하는 것이고요. 영어는 특히나 더 잘 되고요. 이 영상을 또 보시고 킴이라는 분께서 또 물으셨어요. 호흡에 의존을 많이 해야 한다는 거네요. 그러면 성대의 부담도 덜 간다는 거죠. 호흡을 내리면 목에 힘 들어가는 문제도 해결될까요? 네, 해결됩니다. 호흡에 더 신경을 쓰면은, 어, 성대에 들어가는 그런 힘이나 잘못된 그런 압력 같은 것들, 그러니까 이것을 다 힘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죠. 이런 것들이 어, 이제 배에 힘을 주면서 배에 이제 좀 더 집중이 되면서 호흡에 더 집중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풀려요. 그래서 성대부터 뭐 가르쳐야 된다, 이거는 저는 절대 그 말에는 동의하지 않아요. 그거는 예외적인 사람한테 적용되는 부분이고요. 모든 사람에게 일단 기본적으로 적용되어야 될 것은 항상 호흡이 먼저예요. 여러분들 호흡하시고 어, 예외적으로 성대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 일반인보다 너무 조인다, 너무 벌어진다, 이런 경우만 특별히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만 코칭을 해주면 되는 부분이고요. 일반인들은 대부분 성대를 음, 어느 정도 잘 쓰고 있어요. 호흡보다 성대를 그냥 자연스럽게 다 잘 쓰고 있거든요, 대부분. 그래서 이거는 좀 일반인들 케이스에서 벗어난 그런 케이스들만 따로 교정을 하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호흡을 내리면, 호흡을 이렇게 밑으로 제가 항상 이렇게 잘 깔아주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막 붕 뜬 느낌으로 노래를 하면은 완창을 하기가 힘들고 고음을 안정적으로 내는 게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 다운을 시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분께서 호흡을 내리면 목에 힘이 들어가는 문제도 해결되나요? 이렇게 물으셨는데 해결돼요. 이렇게 다운이 되면서 제가 호흡을 내리면요, 후두가 막 올라가서 목을 더 이렇게 조이게 만드는 현상이나 이런 것들을 다 어, 방지를 시킵니다. 그래서 호흡을 더 이렇게 밑으로 다운되는 느낌으로 사용을 하시면은, 어, 이게 후두의 포지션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좋아져요. 제가 최근에 이제 성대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성대에 대해서 이때까지 궁금하신 점들을 막 사람들이 굉장히 다양한 부분으로 나눠서 질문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성대에 대해서 또 이렇게 좀 구체적이고 제대로 얘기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음, 이때까지 궁금하셨던 그런 것들을 많이 좀 올려주셨는데, 성대는 제가 따로 또 스페셜로 해서 한 번 더 또 설명을 따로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좀 더, 더 디테일하게 따로 이제 묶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음, 성대 당기기, 뭐 성대를 길게 펴준다는데 이게 뭐죠? 뭐 이게 필요한 건가요? 그리고 뭐 소리 방향성에 대해서 얘기한 것에 대해서도 또 여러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성대랑 같이 묶어서 한 번 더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또 하는 영상을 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고요. 다음에는 또 목소리 들어보고, 어, 목소리 진단하는 영상도 어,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또 너무 그걸 쌓아두면 안 되니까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랑 함께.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